역경은 진리로 통하는 으뜸 가는 길이다. 바이런. 행복은 훌륭한 선생이다. 하지만 역경은 그보다 더 훌륭한 선생이다. 윌리엄 해즐릿. 삶에 대한 절망 없이는 삶에 대한 희망도 없다. 알베르 카미. 역경에 처해 있다고 하여 슬퍼하지 말며 성공했다고 해서 지나치게 기뻐하지 말 것. 이 두 가지를 항상 마음에 새겨두라. 호라티우스. 역경은 과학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다. 그것은 무엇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에겐 절호의 기회가 된다. 에머슨. 인간사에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소크라테스. 가난, 고난, 근심, 걱정은 그대를 옥처럼 완성시킨다. 근사록. 길을 가다가 돌이 나타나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이라고 말하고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말한다. 토머스 칼라일. 왜 살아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도 견뎌낼 수 있다. 니체. 과거는 잊어버리고 다른 일에 몰두하자. 이것이 고민의 해결이다. 잭 뎀시. 역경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지는 않으나 지혜롭게 한다. 토마스 풀러. 역경은 진리에 도달하는 첫 번째 길이다. 바이런. 궁지에 몰렸을 때 단 1분도 더 버틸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나에게 불리할 때 절대 포기하지 마라. 바로 그때 그 지점에서 상황은 바뀌기 시작하니까. 해리엇 비처 스토우. 절망하지 말라. 비록 그대의 모든 형편이 절망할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말라. 프란츠 카프카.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 화엄경. 고난은 잠자던 용기와 지혜를 깨운다. 우리는 오직 고난을 통해 성숙할 수 있다. 스콧 펙.
절망에서 벗어나는 방법. 1. 사랑하는 사람과 이야기를 많이 하라. 2. 자책하지 말라. 3. 현재에 집중하라. 4. SNS에서 잠시 벗어나라. 5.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라. 라키 찬드. 어려울 때 가장 많이 성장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조지 워싱턴. 모두가 중요한 존재이다. 누구보다 더 중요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파스칼. 만일 우리에게 겨울이 없다면 봄은 그토록 즐겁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이따금 역경을 맛보지 않는다면 성공은 그토록 환영받지 못할 것이다. 앤 브래드스트리트. 누구든지 크나큰 시련을 당하기 전에는 참다운 인간이 못 된다. 레오랄지. 지혜는 고통을 통해서 생긴다. 아에스킬루스. 인생은 학교이다. 거기선 행복보다도 불행이 더 좋은 교사이다. 프리체. 사람이 역경에 처하였을 때는 그를 둘러싼 환경 하나하나가 모두 불리한 것으로 생각된다. 그러나 사실은 그것들이 몸과 마음의 병을 고칠 수 있는 힘과 약이다. 약이 몸에 쓰듯이 역경은 잠시 몸에 괴롭고 마음에 쓰지만 그것을 참고 잘 다스린다면 몸을 위하여 많은 소득을 기약할 수 있다. 채근담. 눈물 흘리지 마라. 화내지 마라. 이해하라. 스피노자. 슬픔의 유일한 치료제는 행동이다. 조지 헨리 루이스. 우리는 1년 후면 다 잊어버릴 슬픔을 간직하느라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버리고 있다. 소심하게 굴기에 인생은 너무나 짧다. 데일 카네기. 눈물은 아무리 막으려 해도 흘러내린다. 또한 흘러내림으로써 영혼을 진정시킨다. 세네카. 좌절의 시간은 잊어라. 그러나 그것이 준 교훈은 절대 잊지 말라. 하버트 개서.
희망은 어떤 상황에서도 필요하다. 사무엘 존슨. 기분이 너무 안 좋을 때는 절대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마라. 잠시만 기다리자. 그리고 조금만 참아라. 폭풍은 지나가고 봄이 찾아올 것이다. 로버트 슐러. 태양은 또다시 떠오른다. 저녁이 되면 석양이 물든 지평선으로 지지만 아침이 되면 다시 떠오른다. 태양은 결코 이 세상을 어둠이 지배하도록 놔두지 않는다. 태양은 밝음을 주고 생명을 주고 따스함을 준다. 태양이 있는 한 절망하지 않아도 된다. 희망이 곧 태양이다. 헤밍웨이.